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배워야 하는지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제가 명쾌한 답변 드릴게요. 그 답은 적당히 배우면 돼요. 적당히. 같이 소리내서 말해보죠. 적당히. 아시겠죠? 이 단계를 세 단계로 나눠서 이야기해 볼게요. 잘 들으세요. 여러분, 회사 때려치고 싶으시죠? 잠시만 제 이야기 들어보시고 결정하세요. 저는 미래를 준비하는 직장인의 창업친구 종이군이에요. 요즘 시대에는 코딩과 프로그래밍을 꼭 배워야 한다. 만약 취업을 하고 싶다면 프로그래밍 관련 직종의 연봉이 세다, 프로그래머는 미래 유망 직종이야, 이런 말들 많이 들어보셨죠? 얼핏 들어보면 맞는 말처럼 들리죠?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 말에 속으면 안 돼요. 왜냐하면 이전의 시간을 되돌아봤을 때 유망한 사업, 유망한 직업, 유망한 투자, 이런 것들 모두 공통적으로 사람들의 입에서 가장 많이, 가장 핫하게 오르내릴 때가 끝물이었던 거 여러분들도 다 아시잖아요. 오늘의 주제는 어떤 직업을 가져야 할지 고민이 되시는 분들에게 어느 정도의 힌트가 될 거예요. 바로 오늘의 목차로 들어가 보죠. 첫째, 과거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다. 둘째, 세계 최고의 개발자들이 개발하고 있는 것. 셋째, 그래서 어디까지 배워야 하나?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퇴사 후 행복한 미래 계획에 도움이 될 거예요. 첫 번째 목차로 들어가 보죠. 과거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다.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 씨엔씨 밀링, 씨엔씨 선반 뭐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. 쉽게 말해서 이런 쇳덩이를 깎아서 부품을 만드는 기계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. 이 큰 기계가 쇳덩이를 깎기 위해서는 이런 코드들이 필요했거든요. 이 기계에 들어가는 코드를 쓰는 사람들을 씨엔씨 프로그래머라고 했어요. 그때 당시에는 일자리도 진짜 많았고 연봉도 대기업 저리 가라였어요. 돈 많이 벌고 싶으면 씨엔씨 해라 라는 말도 심심치 않게 들렸던 시절이 있었어요. 하지만 지금 와서 보면 씨엔씨 프로그래머가 거의 없잖아요. 단지 십 년 하고도 조금 더 지난 것 뿐인데 그동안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? 이제 더 이상 인간이 씨엔씨 코드를 쓸 필요가 없게 됐기 때문이에요. 디자이너가 컴퓨터로 모델링을 하기만 하면 그 복잡한 코드가 자동으로 만들어지니까요. 결국은 디자이너만 살아남은 거예요. 그런데 그 디자이너가 해야 될 일이 더 많이 복잡해졌어요. 설계부터 소재 선정, 더 나아가서는 마케팅적 요소까지 생각해야 하는 시대가 된 거예요. 그러니까 회사에서도 한 가지만 잘하는 사람보다는 여러 가지를 할 줄 아는 인재를 찾을 수밖에 없는 세상이 된 거예요. 세상의 흐름이 이런데도 굳이 나는 한 우물만 파고 싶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, 손가락 빨어.
제가 왜 첫 번째 목차부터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걸까요? 지금 가장 핫한 직업이라고 할 수 있는 홈페이지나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전문 프로그래머라는 직업도 비슷하게 될 거기 때문이에요. 그럼 두 번째 목차로 넘어가 보죠. 세계 최고의 개발자들이 개발하고 있는 것. 바로 지금 세계 최고의 개발자들이 개발하고 있는 건 뭘까요? 사람이 코딩이나 프로그래밍을 하지 않아도 되는 세상을 개발하고 있어요. 참 아이러니하게도 개발자가 개발자를 없애기 위한 개발을 하고 있는 거죠. 이런 말을 들으면 반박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. 에이, 뭐 그거 이십 년 뒤에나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? 아니에요. 이미 세상에 나오고 있어요. 얼마 전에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인공지능 프로그래머를 공개했는데요. 아직 완벽하지는 않지만 귀찮은 작업을 꽤 많이 도와줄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왔어요. 댓글로 링크 걸어 드릴게요. 기존에는 반복 작업을 할 여러 명의 개발자들이 필요했다면 이제는 인공지능이 그 여러 명의 일을 대신 해주는 수준까지 올라온 거예요. 지금 당장만 보더라도 프로그래밍 관련 일자리가 반 이상은 사라질 거라는 건 지나가는 초등학생을 자꾸 물어봐도 다 공감하는 이야기예요. 그런데도 굳이 지금 개발을 배워서 개발자로 취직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, 손가락 빨어. <laughs> 손가락 빨기 싫다면 디자이너가 돼야 해요. 첫 번째 목차에서 산업 현장을 예시로 들었던 것처럼 단순히 아름다운 어플리케이션이나 홈페이지 디자인을 하는 디자이너가 아니라 기획부터 디자인, 더 나아가서는 마케팅까지 컨트롤할 수 있는 generalist가 되어야 살아남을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면 generalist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그 방법은 아주 쉬워요. 종이군 티비를 구독, 알림 설정 누르면 돼요. 산업에 관련된 아주 다양한 지식들을 쉽게 얻어가실 수 있어요. 마지막 세 번째 목차로 넘어가 볼게요. 그러면 어디까지 배워야 하나? 창업을 하기 위해서는 프로그래밍을 어느 정도 알아야 하는 건 사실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배워야 하는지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제가 명쾌한 답변 드릴게요. 그 답은 적당히 배우면 돼요. 적당히. 같이 소리내서 말해보죠. 적당히. 아시겠죠? 이 단계를 세 단계로 나눠서 이야기해 볼게요. 잘 들으세요. 먼저 일 단계, 국비개발 수업을 듣는 거예요. 우리 같은 국가가 공인하는 백수들한테는 육백만 원 상당의 프로그래밍 교육을 무료로 해주는 제도가 있어요. 꼭 백수가 아니라 직장인이라도 참여할 수 있는 제도가 있으니까 고용노동부에 전화해서 상담 받아보세요. 아무튼 이 교육을 적극 활용하세요. 아마 육 개월 정도의 기간 동안 신입 개발자가 알아야 할 정도의 기본 소양을 배우실 수 있을 거예요. 딱 요 정도까지만 하면 어플이나 홈페이지를 만들 때 어떤 기술이 필요하고 어떤 기술이 필요 없는지 알 수 있는 수준은 될 거예요. 이제 이 단계로 넘어가 보죠. 유튜브 종이군 티비에 들어가서 사업 아이디어에 관련된 동영상을 보고 아이디어를 몇 개 내보세요. 그러면 아주 자연스럽게도 내가 기획한 온라인 서비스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기술이 필요한지, 뭘 배워야 이 서비스를 만들 수 있는지 머릿속에 뿅 하고 떠오를 거예요. 마지막 삼 단계로 넘어가 보죠. 여러분들은 이미 일 단계에서 국비 수업을 들었기 때문에 충분히 독학으로도 배울 수 있는 수준일 거예요. 하지만 너무 깊게 배울 필요도 없어요. 수려한 디자인도 필요 없고 복잡한 기능도 필요 없고 진짜 최소한의 기능만 넣어서 테스트할 수 있을 정도만 만드는 걸 목표로 해요. 여기까지 잘 따라와서 최소 기능 서비스를 만들어 냈다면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의 정부 지원 사업은 충분히 합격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정부 지원 사업에 합격하려면 사업계획서가 필요하잖아요. 누구한테 배우는지도 중요하거든요. 여러분, 어디서 배워야겠어요? 이야기해보세요. 다들 아시죠? 사업계획서 쓰는 방법도 올릴 테니까 알림 설정 누르고 기다려주세요. 아무튼 저는 이 세 단계를 따라하면 창업자가 배워야 하는 적당한 프로그래밍의 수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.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퇴사 후 행복한 미래 계획에 도움이 될 거예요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들의 주변에 널리 공유해 주세요. 우리 모두에게 도움이 됩니다. 우리 함께 십 년 뒤에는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힘을 가진 사람이 됩시다. 앞으로 저만 따라오세요. 꼭 같이 갑시다.